잔류 농약이 유난히 많은 과일 다섯 가지를 알아보자. 블루베리. 특히 수입산은 해충 방지제 사용량이 많고 냉동 제품은 아예 세척 없이 판매되기도 한다. 냉동 블루베리는 해동 후 세척이 필수이다. 뜨거운 물에 삼에서 오 초 데치는 것이 농약 제거에 효과적이지만 너무 오래 데치면 영양소 손실이 있다. 사과. 광택을 내기 위해 왁스 코팅이 사용되고 그 아래에 농약까지 갇혀 있다. 베이킹 소다, 식초 섞은 물에 담가두고 껍질은 문질러 가며 씻어야 안전하다. 포도. 표면에 주름이 많아 농약이 숨어들기 딱 좋다. 수입 포도는 방부제까지 덕지덕지 붙어 있어 세척은 필수이며 베이킹 소다나 전용 세정제로 흐르는 물에 알알이 문질러서 씻어준다. 물에 잠깐 담갔다 빼는 건 효과가 없다. 딸기. 겉면 털과 씨앗 틈으로 농약이 쏙쏙 숨어들기 쉽다. 방부 성분이 코팅된 경우도 많다. 소금물에 오 분 담갔다가 흐르는 물로 마무리 세척을 하되 오래 담그면 물러지니까 주의하자. 감. 감은 겉면이 매끈하지만 농약이 표면에 얇게 코팅될 수도 있다. 또 재배 과정에서 병충해 방지를 위해 농약을 여러 차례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. 식초나 베이킹 소다를 푼 물에 담갔다가 부드러운 수세미로 살살 문지르며 씻는 것이 필요하다. 특히 껍질째 먹을 경우 이 과정을 생략하면 몸에 해로운 물질을 함께 먹는 셈이다. 이 다섯 가지 과일은 미리 세척해 두지 말고 오늘 먹을 양만큼 그때그때 세척해서 먹는 게 가장 좋다.